대항해 시대의 문을 연 항해왕 엔히크. 그로부터 시작된 바다 개척의 꿈은 후계자들을 통해 인도로 가는 길의 개척이라는 전대미문의 도전으로 이어집니다. 이곳은 리스본에서 규모가 가장 큰 코메르시우 광장입니다. 여기에 엔히크 왕자의 꿈을 실현한 사람이 있습니다. 인도 항로 개척으로 대항해 시대의 정점을 찍은 포르투갈의 영웅, 세계의 역사를 바꾼 사나이, 바로 바스쿠 다 가마입니다. 대항해 시대에 수많은 배들이 출항하고 귀항했던 태주강 어귀를 따라가다 보면 독특한 모양의 벨랭탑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 외국 선박의 출입을 감시하고 통관 절차를 밟았던 장소로 사용됐습니다. 이 탑은 마누엘 일 세가 바스쿠 다가마의 찬란한 업적을 기리기 위해 세운 것입니다. 벨랭탑입니다. 건물의 크기는 그렇게 압도적이지 않지만 이 건물이 갖는 역사적 의의는 압도적이죠. 천사백십구 년에 사그레스에서 항해왕 엔히크가 해양연구소를 세우고, 그로부터 세월이 흘러서 천사백구십칠 년에 바스코 다 가마의 함대가 인도를 향해서 출발합니다. 글쎄요, 얼마나 성공 가능성을 점칠 수 있었을까요? 어쨌든 그들은 성공했고 그 이후에 세계의 역사가 변합니다. 천사백구십칠 년 바스쿠 다 가마는 네 척의 배와 백육십 명 전후의 선원을 이끌고 리스본을 떠나 인도로 향합니다. 앞서 희망봉을 발견했던 바르톨로뮤 디아스의 조언과 말린디에서 만난 도선사의 안내로 천사백구십팔 년 드디어 인도 캘리컷에 도착합니다.
바닷길을 개척해 인도로 가고자 했던 포르투갈의 꿈이 마침내 이뤄진 순간이었습니다. 에게 문명으로부터 그리스, 로마를 거쳐 이탈리아의 도시국가들에 이르기까지 지중해 중심으로 흘러왔던 유럽의 역사가 이제 세계 곳곳을 뱃길로 잇는 바다의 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포르투갈과 인도, 유럽과 아시아, 그들이 연결되고 세계사가 격렬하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역사에서 항상 있는 일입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옳은 일도 틀린 일도 아닌 그냥 우리에게 벌어지는 일들이죠. 누군가는 역사를 만들고 누군가는 역사를 개척하고 누군가는 거기서 피해를 입고 또 대응합니다. 그런 역사의 흐름 속에 이 작은 탑은 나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때 이 작은 도시 리스본, 어떻게 보면 작은 도시죠. 상대적으로 아시아에 수많은 거대한 도시들이 있었으니까. 그러나 이 작은 도시에서 출발한 그 몇 척의 배가 그 몇백 명에 불과한 사람들이 세상의 역사를 바꾸기 시작하는 겁니다. 역사가 참 비정하고 무정하죠.
천오백이 년 바스쿠 다가마는 다시 인도로 향합니다. 첫 번째 항해에서 인도 항로 개척에는 성공했지만 향신료 무역엔 실패했죠. 선진 문명이었던 이슬람과 무역을 해온 인도 사람들에겐 그들이 가져온 물건들이 너무나 조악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인도로 향한 바스쿠 다가마는 무력으로 인도 남서부 해안의 도시들을 굴복시키면서 인도와의 독점 무역을 시작합니다. 이후 그의 후계자들은 인도양을 지배하면서 멀리 중국, 일본과의 거래도 시작하게 되죠. 이때부터 포르투갈은 엄청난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이곳은 벨랭탑 인근에 있는 제로니무스 수도원입니다. 바스쿠 다가마가 인도에서 무사히 귀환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천오백일 년 마뉴엘 일 세가 건설한 곳이죠.
제가 지금 포르투갈 역사의 상징과도 같은 제로니무스 수도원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대항해 시대 전성기 때 만들어진 건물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그 시대의 가장 위대한 항해가 바스쿠 다 가마와 가장 위대한 시인 까몽이스, 그리고 그 시대를 이끌었던 왕들의 무덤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포르투갈 그 자체인 거죠.
향신료 독점 무역으로 엄청난 부를 축적했던 포르투갈 왕국은 거기서 얻어지는 이익의 일부로 이 수도원의 건축 비용을 충당했습니다. 대항해 시대를 활짝 꽃피운 광영의 시대, 그 시대를 대표하는 상징물입니다. 이 수도원을 지으라고 명한 마누엘 일 세는 바스쿠 다가마의 인도 항로 개척과 카브랄의 브라질 발견으로 포르투갈 해상 제국을 실현한 행운아입니다. 그는 마누엘 양식이라는 아주 독특한 건축 양식을 탄생시키기도 했는데요. 포르투갈 왕실 문장과 함께 대항해 시대를 상징하는 혼천의라고 하는 항해 도구, 십자가, 밧줄, 배 등으로 건물을 화려하게 장식한 거죠. 독특한 마누엘 양식으로 꾸며진 이 수도원은 포르투갈 예술의 백미로 손꼽힙니다.
이 정말 화려한데요. 역시 이 제로니무스 수도원은 포르투갈이 자랑하는 전성기 때의 작품답습니다.
무엇보다 이 수도원이 유명한 것은 대항해 시대를 화려하게 꽃피웠던 인물들이 잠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사람이 대표적이죠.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사람이 바스쿠 다 가마입니다. 대항해 시대를 상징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며, 그리고 이 제로니무스 수도원을 존재하게 만든 사람이기도 하죠. 그는 엔리크 왕자가 시작했던 인도로 가는 길을 발견한다라고 하는 대위협을 완성시킨 거죠.
해양 개척이라는 포르투갈의 꿈을 팔십여 년 만에 실현한 바스쿠 다가마는 지중해 중심의 유럽 역사를 전 세계로 확대하고 세계 무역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그 당시 포르투갈이 대항해 시대에 나섰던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가 향로를 얻기 위해서 인도로 가는 길을 찾아내는 거였거든요. 그것을 완성함으로써 포르투갈은 이 작은 나라에서 해가 지지 않는 최초의 제국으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대혁명의 시대를 상징하는 뱃사람이죠.
그는 세 번째 찾은 인도에서 죽음을 맞이하고 이후 이곳에 안치됐습니다. 그의 무덤엔 항해가였던 그를 상징하는 배와 십자가, 혼천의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포르투갈 역사상 가장 위대한 항해가란 뜻이겠죠.
바스쿠 다가마 무덤 옆에는 인도 항로를 개척한 그의 첫 번째 원정을 대서사시로 남긴 불후의 시인이 묻혀 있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이분이 루이스 카몽이스라고 하는 포르투갈이 자랑하는 대시인입니다. 그는 우스루지아다스라고 하는 대서사시를 통해서 포르투갈의 위대함을 노래했죠. 그곳에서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문장은 이곳에서 육지가 끝나고 바다가 시작된다라는 표현입니다. 그 바다가 시작되는 곳에서 포르투갈의 위대한 역사, 대항해 시대도 시작됐죠. 이곳에 묻힐 충분한 자격이 있는 시인입니다.
말년에 빈곤과 질병에 시달리다 기구한 생애를 마친 카몽이스. 그는 알고 있었을까요? 서사시에서 자신이 찬양했던 인물과 함께 이렇게 눕게 된다는 것을. 이 화려한 채플의 주인은 행운왕이라 불리는 사람입니다. 그의 통치 기간에 포르투갈은 숙원이었던 인도 항로를 개척하고 브라질, 말라카, 향유제도 등을 발견하면서 포르투갈 해상제국을 실현한 왕이죠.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무덤의 주인공이 바로 마뉴엘 일 세입니다. 포르투갈의 전성기를 구가했던 왕이고요. 그리고 이 거대한 제로니무스 수도원을 만든 사람이죠. 자세히 보시면 지금 왕의 무덤을 두 마리의 코끼리가 떠받들고 있거든요. 당연히 인도산 코끼리입니다. 그들이 인도를 발견했고 인도와 세상을 연결하는 통로가 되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조형물입니다.
에니크 왕자가 사그레스에 항해학교를 세우면서 시작된 해양제국으로의 꿈은 팔십여 년 만에 현실이 됐습니다. 십육, 십칠 세기 포르투갈은 아프리카와 아시아, 남아메리카의 식민지를 두면서 세계 최대의 영토를 소유하게 됐고 세계적인 경제, 정치, 군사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역사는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세상은 꿈꾸는 자들의 것이라고.